자, 이제 우리나라도 태양의 결투 이벤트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태양의 결투를 좀 즐기실 수가 있으실 텐데 아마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초보자 난이도부터 에픽 단계 뭐 이런 것들을 거쳐서 마지막 태양 단계까지 진출을 해야 이제 실질적으로 태양의 결투를 즐긴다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시기에도 이제 스트레스를 좀 받는 분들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태양의 결투에서 활용되는 사기 캐릭터들부터 좀 알아볼 텐데, 이제 결투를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스태미너가 총 아홉 개에서 여섯 개, 그리고 세 개로 이렇게 줄어들고 마지막 단계까지 오시게 되면 이제 한 라운드에 하나씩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라운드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캐릭터들을 좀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야 되지만 중간에 여기 태양 라운드까지 오는 과정 중에서는 몇 가지 캐릭터만 사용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쉽게 깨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왼쪽 위에 보시게 되면 이번 회차 영웅 조정이라고 있는데 이건 명예결투처럼 사용 불가한 영웅들도 있고요. 태양의 결투에서만 버프를 받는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쭉 보시게 되면 여기 있는 사트라나, 사트라나가 마법 피해를 주는 캐릭터들을 상대할 때 굉장히 좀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밑에 있는 호드킨도 물리피해 면역과 궁극기 데미지를 활용해서 여기 버프 캐릭터 중에서는 이 두 가지를 좀 효과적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두 가지 캐릭터 말고 대표적으로 여기 있는 탈렌과 나츠, 우리가 콜라보에서 한 장은 받았죠. 나츠 그리고 샤키르까지 이 세 가지 캐릭터들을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 일단 탈렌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처음에 전투가 시작되게 됐을 때 별로 강하진 않지만 이렇게 궁극기를 발동을 시키게 되면 첫 번째 적을 처리를 하고 두 번째 적, 세 번째 적까지도 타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탈렌 같은 경우에는 죽었어도 알에서 깨어나고 나면 즉시 이 대 일 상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탈렌을 일 번으로 두시게 되면 삼 번 캐릭터가 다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이 대 일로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돌파가 힘드시다면 탈렌, 사트라나, 메이 이렇게 두고 계속 미시고요. 여기서 이제 탈렌과 사트라나가 횟수를 다 써버리게 된다면 그 다음은 이제 나츠와 샤키르로 일, 이 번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제 태양 단계로 올 때까지는 여기 있는 삼 번 배치에 있는 메이가 나설 필요는 없을 거예요. 이제 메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하긴 하지만 여기 이 번 캐릭터에서 다 정리가 되기 때문에 탈렌의 횟수를 다 쓰고 나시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나츠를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나츠 같은 경우에도 탈렌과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나츠는 이제 에너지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요. 궁극기를 쓰게 되면 이렇게 두 번째 적까지 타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소 효과 때문에 궁극기를 맞게 되면 계속해서 피가 달아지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 적을 처치를 할 수가 있고, 탈렌 파티가 끝나고 났을 때는 바톤을 이어서 나츠와 샤키르 조합이 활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티를 구성하고 올라오시게 되면 태양 단계까지는 쉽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계를 올라오시게 되면 여기 있는 스태미너가 아홉 개에서 뭐 세 개 이런 식으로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나츠랑 샤키르 조합까지 다 쓰셔버렸다면 발리카를 좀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캐릭터는 발리카를 활용을 하시고요. 두 번째 캐릭터로는 이제 샤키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쓰셨다면 여기다가 반신 악마를 두시는 것도 좋아요. 뭐 샤키탈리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챔피언 플러스로 진급 보정이 되기 때문에 쿠루루, 샤키탈리스, 아탈리아 이런 것들을 쓰셔도 되고 뭐 레미아 같은 캐릭터를 여기다 넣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발리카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아이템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발리카 혼자서 세 명을 상대하는 그림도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탈렌이라든지 나츠 같은 캐릭터를 쓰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선봉으로 발리카를 넣으셔서 쓰시게 되면 뭐 적편에 어지간한 캐릭터들이 나온다고 해도 태양 단계까지는 쉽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탈렌과 나츠, 발리카로 이어지는 이 라인업을 통해 태양 난이도까지는 쉽게 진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태양의 결투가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취향에 좀 안 맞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기 있는 태양빛 마켓에 있는 아이템들을 다 사시려면 좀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골드로 입장 티켓을 다섯 장, 열 장씩 팔게 되는데 뭐 태양 단계에 들어와서 육십사 강, 삼십이 강 이 정도에서 빨리 탈락을 하게 된다면 태양빛 마켓에서 이제 입장표를 구매를 하셔서 지속적으로 들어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건너뛰시면 여기 있는 마켓에 있는 것들을 다 사실 수가 없고요. 최소한 하루에 받는 여기 티켓 정도는 무조건적으로 좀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일단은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은데 이제 태양 난이도에 들어와서부터는 상대편 덱을 보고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사 강부터 이제 결승전까지 이기려면 총 여섯 판을 이겨야 돼요. 여섯 판을 이겨야 되기 때문에 캐릭터들을 좀 아껴 쓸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선봉에서는 일 번 캐릭터들은 좀 강력한 캐릭터들을 여기 일 번에다 두시고요. 이 번은 정리할 수 있는 캐릭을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승전이나 준결승을 가기 전까지는 여기 있는 삼 번 캐릭은 그냥 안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험으로만 이렇게 놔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 번과 이 번에서 다 정리를 해야 어느 정도 캐릭터 풀을 아끼면서 여기에 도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번까지 너무나 센 캐릭은 넣지 마시고요. 일 번에서 캐리해줄 수 있는 캐릭터, 뭐 탈렌, 나츠, 발리카 같은 캐릭터들 넣고 캐릭터들을 최대한 아껴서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런 물약 위주로 사용을 하시게 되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대기 중인 아군 한 명과 전투 중인 아군을 교체한다 이런 아이템도 있어요. 근데 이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쓰시면 안 되고 결승전 같은 곳에서 좀 사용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긴급 교체를 쓰시게 되면 당연히 우리 편에 있는 덱 한 개가 출전을 해버리기 때문에 중간에 육십사 강이나 삼십이 강 같은 이렇게 좀 쉬운 난이도에서는 오히려 캐릭터 하나를 날려버리는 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라운드가 낮을 때는 캐릭터 하나로만 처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라서 초반에는 이렇게 체력 물약으로 좀 버티셔서 라운드를 올리시고 후반부에 가시게 되면 이런 긴급 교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통해서 최대한 캐릭터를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열린 태양의 결투 이벤트에 대해서 몇 가지 내용들을 알아봤는데 사실 마지막 태양 라운드에 오시게 되면 자신이 어떤 캐릭터를 먼저 쓸지 아니면 어떤 캐릭터를 후반부에 쓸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좀 결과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들이 챔피언 플러스로 진급 보정이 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캐릭터들을 사용을 해보시고 재밌는 캐릭터 덱을 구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